네, 안녕하세요. 와콤스토어 홍대입구점 에이랩 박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와콤 원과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어떻게 연결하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연결을 하나씩 해보면서 실제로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것은 삼성 갤럭시 노트 8 모델인데 한번 실제로 연결을 해보고 앱까지 사용을 해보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품을 구매하시고 제품을 개봉하시면 이런 형태의 케이블이 들어 있으실 거예요. X 케이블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먼저 연결을 해 주셔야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렇게 USB-C 타입의 요 케이블은 상단 본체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전원은 당연히 콘센트에 꽂아 주셔야 되겠죠. 자, 전원은 콘센트에 꽂았고요. 전원을 켜니까 바로 와콤 로고가 나오는데 로고만 나오고 아무것도 안 되겠죠. 연결된 기기가 없으니까. 자, 이제 스마트폰과 연결을 해볼게요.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스마트폰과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컨버터가 필요합니다. 오늘 연결할 제품 같은 경우에는 노트 8이기 때문에 노트 8은 USB-C 타입의 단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USB-C 타입의 컨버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 컨버터를 활용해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HDMI와 USB 케이블 이 두 가지를 컨버터에다 꽂아줄 거예요. HDMI, USB 이렇게 두 개를 꽂았어요. 그리고 다른 한쪽을 스마트폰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을 하니까 핸드폰에 HDMI로 연결됐습니다 가 나오네요. 그리고 화면에 삼성 덱스가 나왔었죠. 자, 이렇게 바로 삼성 덱스 모드로 와콤 원 제품에 화면이 들어왔어요. 와콤 원의 가장 큰 특징이죠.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갤럭시 탭 같은 태블릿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노트북을 따로 안 가지고 다녀도 밖에서 작업하실 때 이렇게 갖고 계신 스마트폰과 연결을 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휴대성도 좋고 호환성도 좋고. 한번 사용을 해보죠. 보통 많이들 사용하시는 메디방 아니면 이비스 이런 걸 열어볼게요. 새 캔버스를 만들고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필압도 잘 되고요. 보이시나요? PC에 사용할 때처럼 별도의 드라이버나 이런 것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이렇게 필압이 적용돼요. 그리고 방금 제가 사용한 건 와콤 원의 기본 와콤 원 펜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지만 와콤 원의 경우 다른 회사에서 나오는 같은 방식의 EMR 방식의 펜들이 호환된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 8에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삼성 S펜을 사용해 볼게요. S펜도 사용이 잘 되네요. 그리고 하나 더 소개해드렸던 스테들러사의 노리스 디지털 펜. 이것도 굉장히 잘 돼요. 펜마다 펜촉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느낌은 조금씩 다르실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호환이 다 잘 된다라는 거. 그래서 본인 취향에 맞는 펜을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물론 기본적으로 와콤 펜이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다른 펜은 구매를 안 하셔도 제품을 그냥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고요. 요런 스테들러사의 노리스 디지털 펜이나 S펜, 삼성 S펜을 사용하고 싶으시면 사용하셔도 괜찮다라는 거. 지금 보시면 메디방 페인트 같은 경우에 화면이 크게 안 나와요. 요거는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앱에서 삼성 덱스 모드의 풀 스크린을 지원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삼성 덱스 설정을 통해서 강제적으로 풀 스크린으로 만들어 둘 수 있는데, 특히나 메디방 페인트나 아니면 뱀부 페이퍼 같은 앱들이 그런 앱들에 속해요. 이럴 경우 덱스를 키시면 덱스의 설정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보시면 삼성 덱스가 있으실 거고, 여기에 하단부 보시면 삼성 덱스 실험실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동으로 앱 크기 변경, 지금 저희는 요거를 활성화를 시켜놨는데 기본은 이게 활성화가 안 돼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꼭 활성화를 시켜 주셔야 풀 스크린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요거를 이렇게 활성화를 시키시면 메디방 페인트도 우측 상단 풀 스크린 버튼을 통해서 강제적으로 풀 스크린으로 하실 수가 있으세요. 필압도 굉장히 잘 먹고요. 펜을 쓰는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이전까지는 정말 노트북이나 PC가 없었다면 이런 와콤의 액정 타블렛을 사용하실 수가 없었는데, 모바일 스튜디오가 아닌 이상 이번 와콤 원이 출시됨으로 인해서 그냥 스마트폰이랑 연결을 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점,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액정 타블렛을 처음으로 입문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휴대를 하고 싶은데 모바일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 너무 가격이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 출시가 된 것 같네요. 당연히 지금 이렇게 제가 연결을 해드린 것처럼 핸드폰과 와콤원을 연결해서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직접 고객님이 가지고 계신 제품이랑 연결도 해드리고 테스트 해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오셔서 테스트 해보시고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소개드렸던 타사의 펜들도 구비를 해놓고 있으니까 오셔서 테스트 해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실 때 같이 구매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와콤 원과 스마트폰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